홍준표 시장은 연일 한동훈 전 위원장에게 총선 참패의 책임을 돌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요, 여당 지지자들의 생각은 그것과 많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는데요. 여당 지지자들의 이 평가를 요약을 하면 한 전 위원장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이 더 크다. 바로 이겁니다.
네, 여론조사 전문기관 미디어토마토가 뉴스토마토 의뢰로 지난 13일부터 14일까지 이틀간 조사한 여론조사인데요. 여당 총선 패배 책임이 누구에게 더 크게 있다고 생각하느냐라는 설문에 응답자 68%가 윤 대통령을 지목했습니다. 한동훈 전 위원장은 10%였고요. 잘 모르겠다면서 응답을 유보한 층은 22%였습니다.
한동훈 전 위원장이 총선 참패의 책임을 지고 즉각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여당 지지자들은요, 이 곧 선출될 새 당대표로도 한동훈 전 위원장을 가장 많이 지지한다. 이런 결과도 나왔습니다.
네, 같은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요. 국민의힘을 누가 이끌어가는 게 좋을지 묻는 설문에 국민의힘 지지층의 44.7%가 한동훈 전 위원장을 꼽은 걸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홍준표 시장을 비롯한 일부 여권 인사들이 한 전 위원장에 대한 비판 수위를 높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층 안에서는 한 전 위원장에 대한 동정 여론이 더 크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. 뒤이어서 나경원 당선인 18.9%, 안철수 의원 9.4%, 유승민 전 의원 5.1%, 주호영 의원 4.2%, 권영세 의원 3.1%, 권성동 의원이 2.5%를 기록했습니다.